힘들었어요. 엉덩이 같이 만나고.
양발이 할 때는
아,
의족으로만 지지하는 거예요.
지금?
응.
네.
안 돼. 원래는 번갈아 가면서 하는데 그러지 마시고. 왜냐면 왼쪽 근력이 그래도 생각보다 괜찮으시기 때문에 최대한 버틸 수 있을 만큼만 버텨보세요. 그 시간을 점차 늘려갈 거거든요. 뭐 10초, 20초 했다가
체중까지 버틸 수 있어요.
이게 아까 그겁니다. 그 팜플렛, 그 커버예요. 그냥 커버. 제자리걸음 뻗정다리로 일단은 체중 싣는 연습부터 할 거예요. 잘하시네.
응.
무게감은 어떠세요? 들었을 때는 좀 많이 무겁게 느껴지잖아요.
네.
착용했을 때는 생각보다 안 느껴지시죠? 이게 압축돼서 그래요.
아,
제가 처음엔 잡을게요. 필 때는 뒤꿈치부터 가야 됩니다. 앞꿈치부터 가버리면 꼬부라질 수 있어요. 다시 뒤로 뺐다가 앞으로. 체중이 앞에 살짝 실리고 나가주시면 돼요. 뒤꿈치가 디디면서 펴진다고 보시면 돼요. 잘 안 펴질 것 같으면 처음에는 우식을 하셔서 대퇴부를 뒤로 살짝 밀어주세요. 그럼 얘가 딱 펴져요. 잠시만요. 힘 살짝 빼보시고 뒤로 조금만 더 빼보시고. 다리가 너무 가까우면 잘 안 될 수 있어요. 살짝만 뒤로 더 빼볼게요. 그렇죠. 너무 가까우면 잘 안 돼요.
아,
뻗장 다리가 돼버려요. 그렇죠. 이제 혼자 갈게요.
아,
뒤꿈치 닿는 순간은 뒤로 살짝 펴주시고 그럼
응.
아.
뒤로 좀, 아야.
되죠. 이걸 익숙하게 <laughs> 이제 적응이 되셔야 돼.
머리, 머리가.
무릎 쫙 펴고.
오케이. 잘하시네 이제.
금방 익히시네요. 자, 폭을 줄일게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딛고 잘 안 펴지는 때 있어요. 그때는 뒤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뒤로 펴진 거 확인하고 나가시면 돼. 뒤로 살짝 밀어서, 그렇죠.
되게 잘해야 돼.
거기에 따라서 위험하냐 안 하냐가 나와요. 자세도 많이 좋아졌고, 그렇죠. 이제 이 무릎으로도 워커로 걸어 보실 거예요.
그죠?
얘가 제일 덜 튀어나오긴 해요. 제일 가벼운 거. 이제 퍼즐 찾을 거죠. 다리 넣었는데 다리는 조금 더 튀어나옵니다. 두 다리보다 조금 더 튀어나올 거예요. 저거 했을 때는 스쿼니시. 지금 상태로는 거의 그래도 맞았을 것 같아요. 지금은 얘가 살짝 더 튀어나올 정도.
네.
얘는 제대로 앞에가 힘이 실려줘야지 무릎이 굽혀질 겁니다. 아까랑 걷는 방법은 똑같아요. 다시 오른발부터 한번 나와보시고 피고
그리고
어, 안 부러지.
지금 힘이 안 실린다는 뜻이에요. 쟤는 조금만 실려도 굽혀지고 얘도 원래는 조금만 해도 되는데 이게 제대로 실어줘야 돼요.
아, 그러게요.
발 끝에가. 다시.
거기서 힘을
오케이.
여기서 앞에 나가고 여기서 힘을
억지로 여기를 굽히려고 앞에를 눌리실 필요는 없어요.
아,
이게 미간이랑 기능을 같이 가실 건지 아니면 그냥 보행으로 가실 건지 이것도 결정을 해주셔야 되고요.
조금 네. 네.
네.
네.
네.
이것도 중요해요.
기능도 중요하기 때문에요. 잘 전체적으로 잘 고민을 해보세요.
뭐 본인은 모르지만 저희가 진짜 이렇게 3일 정도 있다 봤으면
그렇죠.
어,
오케이. 속도도 빨라지셨어, 아까보다. 근데 이 정도 속도 나와주셔야 돼요.
아,
그래야 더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속도가 빨라지니까 더 잘 되는 거예요, 처음보다. 워커로도 바로 걸으시겠네. 너무 잘하시는데요? 그렇죠.
잘했어요.
무기능으로 가야 돼.
한 가지만 조심해 틀렸어.
그렇죠. 워커도 처음인데 이 정도면은 이제 속도만 더 붙으면 되고 잘하고 계세요.
저 뒤에 있으면
지금 타이밍이 맞아서 보니까
손에는 힘 빼시고 다리에는 힘 많이 주시고
손 많이 움직였어.
첫날부터 다 마스터하고 가시겠네. <laughs> 되게 잘 활용하고 계세요 지금. 이 상태의 보행은 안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토탈니는 얘가 더 조금 더 나아요.
더 쉽게 자연스럽게 되는 것 같고, 얘는 좀 의식을 하세요.
예, 예. 예.
피시려고.
가벼운 거는 얘가 가벼워.
더 가볍고.
얘는 지금 빙빙 가벼운 것 같기도 하고.
어, 미간이 더, 이게 좀,
가벼운 거하고 미가 덜 들어가는 거, 두 가지는 얘가 더 나아요. 이제 이 무릎으로도 워커로 걸어 보실 거예요. 지금까지 했을 때 저거랑 이거랑 이제 큰 차이점 뭐라고 생각하세요? 무게 말고.
무게 말고 안정, 안정감.
안정감 이게 더 높아요. 넘어지려고 하는 게 이게 덜 느껴져요. 적응 빠르시겠네요. 한 번 더 가보시고.
자동으로 펴주니까.
더 안정적인 거예요.
예,
이게 유압이고 이게 봉합인데, 봉합 특징이 앞으로 펴주는 게 빨라요.
예, 예. 훨씬 안정적이에요.
일단 안정적으로 지지를 하는 거예요. 딱 디뎠을 때. 내일 한 1, 2주만 해도 이제 그때는 적응이 또 달라져 있을 거예요. 잘하실 것 같았어요. 처음에 다리 끈 풀 때부터 급하게 잘해주셔가지고 근력이 괜찮았거든요. 다리 힘이. 근데 그것도 그렇고 환부가 길기 때문에 더 잘할 수 있어요.
조금 더 잘,
힘을 더 많이 받기 때문에. 지금 소켓 통해서는 불편한 거 전혀 없으셨어요? 오늘 걸으실 때?
네. 그런 건 전혀 없어요.
알겠습니다.
더 자연스러워.
아까 두 개는 이렇게 약간
이제 양쪽 다 뗐을 땐 더 자연스러운 거예요.
아까 두 개 할 때는 조금 허리 이상하게 이러고
원래 교정이가 어떻게 더 자연스러워.
진짜 빠르신 거예요.
확실히 좀 긴장하는 것 같아요. 느낌이 이게 느낌이 전에 긴장감이 좀 많이.
타이밍 맞춰서 딱 리듬 맞춰서 타고 나오세요 그냥.
피는 것만 주의면.
잘하시네.
특히나 여자분이 더 빨리 적응하기는 쉽지 않아요.
아, 그래요? 대단해, 대단해.
에헤이.
<laughs> 그렇다고 방심하시면 안 되고. <laughs>
어, 많이 하면 안 돼. 그거 절대 안 돼.
첫날 잘하셨다고 해서 이 상태로 그대로 가면 안 돼요. 더 좋아져야지.
어,
이게 신었을 때 제가 아까 맞춰놓은 각도고, 이 상태에서 신발을 벗고 실내에 들어가면 굽이 빠질 만큼 뒤로 넘어가는 느낌이 나요. 중심 자체가 이렇게 서 있던 게 뒤로 넘어가 버린 거지. 뒤로 넘어가 있죠.
네.
전체적으로 밸런스 보면은 이 각도가 나와야 돼요.
네.
네.
아,
안에 검정 버튼,
네.
겉에 이 버튼 또 있죠? 항상 아는 게 안에 쪽이 푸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
각도를 앞으로 맞추려면은 신었다고 생각하시고 앞으로 움직이시면 돼요. 하시고 반대쪽 잠그면 됩니다. 하는 거고, 만약 예를 들어 신발을 또 신어야 되잖아요. 다시 눌러서 뒤로 살짝 넘겨야 돼요. 신발 굽에 맞게 다시 바깥쪽 잠궈줘야 돼요.